할렐루야. 3월 15일 기쁨과 감사의 정오의 묵상 시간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12절의 말씀입니다. 있는 곳에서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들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뢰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아멘. 오늘은 의뢰와 확신, 의뢰와 확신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 잠깐 은혜 나눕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일상에서 알고 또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헌신한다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다라는 요한일서 4장의 말씀처럼 그 사랑과 그 희생 덕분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과 또한 우리의 일상 가운데 자유와 기쁨, 우리를 축복하시기 위해서 스스로 자신을 내어드리는 희생 제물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통해서 사망을 패하셨습니다. 사망을 이기고 왕노릇 하셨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참 자유와 기쁨, 우리의 삶의 이유가 되어 주셨습니다. 주님은 먼저 사랑하셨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 이유로 말미암아 하늘의 축복을 저와 여러분에게 그렇게 허락하셨습니다. 종종 하나님께서 나에게 너무 많은 것을 일상에서 말씀을 읽다 보면, 말씀을 들으면 요구하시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우리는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우리가 잠잠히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에 하나님께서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값없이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아, 맞아, 마땅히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주인된 그가 할 당연한 바이구나, 우리는 그렇게 때로는 깨닫곤 합니다. 하나님의 요구에 대한 응답은 성도의 삶에 있어서 헌신, 드릴 무엇인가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는 것, 우리의 삶, 육신까지도 내어드리는 그런 헌신의 삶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주님은 이러한 영원한 생명을 주셨을 뿐 아니라 저 여러분에게 이 세상을 살아갈 땅을 벗하고 살아가지만 풍성함을 주셨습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어떤 것을 하셨습니까? 양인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했을 뿐만 아니라 더 풍성한 세상이 주지 못하는 엄청난 부요함을, 천국의 부요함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주님이 값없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수고하고 헌신하는 삶이란 그 사랑과 용서를 고백하며 확신하고 매 순간순간 주님이 하십니다. 주님이 나를 사용하십니다. 주님 영광받아 주옵소서. 나의 삶을 통하여 영원토록 주님을 나타내시고 증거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겸비하여 순종하는 삶일 것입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주님께서 간구와 기도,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 주님과 합일되어서 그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고 이뤄가 보시는, 무엇인가 우리가 느끼고 보게 하는 그러한 은혜 가운데 우리는 오늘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하나님을 믿었고 그렇게 다메섹 도상 그 사건 이후에 하나님을 더 깊이 체험으로 경험으로 주님과의 깊은 교제로 바울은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전제와 같이 부어질지라도 복음을 전하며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환난과 역경과 수고와 매맞음과 핍박과 조롱 가운데서도 그 은혜 덕분에 자신의 모든 전 존재를 주님 앞에 내어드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왜 바울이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까? 그가 하나님을 의뢰함, 온전히 하나님을 의뢰하고 신뢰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습니다. 사람이 주지 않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주시는 큰 확신이 자신의 심령 가운데 넘쳐났기 때문에 바울은 그렇게 전제와 같이 자기의 모든 삶을 주 앞에 내어드리는 평화의 사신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구원자 되실 뿐만 아니라 온전히 당신만이 여호와 하나님만이 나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전부 되십니다. 성령님이 나를 이끄시고 나와 동행하고 계십니다. 끊임없는 환난과 역경 가운데 주님 앞에 그것을 고백했습니다. 매일 필요한 것들을 간구하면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나는 할 수 없지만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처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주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주님 나라를 위해서 주님 바울처럼 드려지겠사오니 주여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고백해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고 신실하십니다.
우리를 축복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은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 일어나가기를 누구보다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사순절 기간 동안 더욱더 주님을 의지합시다. 더욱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며 신뢰합시다. 큰 확신 가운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임마누엘의 약속을 붙들고 날마다 주님 앞에 고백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천성을 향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할 때에 주여 일상 가운데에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칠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주님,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그 큰 확신 가운데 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이시여 나를 오늘도 주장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전심으로 고백하며 기도합니다.